반갑습니다. 소리 잘 들리시나요? 작아요? 잠시만요. 괜찮아졌어요? 다행입니다. <laughs> 제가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여기를 음, 캠 위치를 어디다 둬야 돼 이거? 밴 pick 때 캠 꺼야 돼요? 그건 뭐 어렵지 않지. 아, 화면 배너? <laughs> 뭐지 그게? 아, 이러면 안 돼? 아, 공식 배너가 있어요?
그럼 첫 번째 세트 티원과 이에 맞선 DRX의 대결 밴 픽 확인하겠습니다.
야, 이거 잠깐만, 이거 어디다 놔야 돼?
일단 티원이 bottom 쪽에서의 어떤 밴 픽을 또 주도할 수 있다는 건데
티원의 로고를 가릴 순 없잖아.
브로커가 마오로만
이게 어려운 카드거든요.
와, 카사딘 진짜 많이 올라왔다.
네. 주면 안 됩니다. 있는 거를 쪽에서 어떤 고민을 하는 것
블루밴까지 왔네.
예.
같습니다. 케이틀린 사실 안 할 이유가 없거든요.
캐틀.
저는 그래서 오히려 디알엑스가 루시안 밴을 안 가져가는 느낌으로
요즘 뭘로 상대하나? 진으로 상대해요? 바루스? 바루스 카르마.
까지
이런 뭐예요? 캐틀 럭스랑 하나?
럭스 나와 이거네요.
세주아니?
세주아니 남는 픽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서
세주아니 진짜 국밥이긴 해.
음.
마오도 밴돼 있고.
상체로 가나요? 어, 그냥 까다롭네요.
바이가 좀 억가가 되긴 하는데 바이의 상대편
실수가 섞였을 때 대치구도에서 힘.
제이스.
쪽에서도 탱커 적절히 섞으면은 바이 혼자
아,
그러면 또 죽을 느낌으로 또 사일러스 밴 뭐 이런 거 <laughs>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라스칼 선수의 크 하나 줬다고 보시면 좋고
들어오고 뒷라인이 그 바이 궁 올라간 자리에 딜 못 해줄 수 있거든요.
어?
아지르 밴?
아지르까지.
네.
네, 아칼리 라이즈 이 두 픽이 지금 굉장히 핫포인트가 됐습니다.
어? 나는 아칼리가 좋아 보이긴 한다.
만약에 먼저 top에서 무난한 걸 뽑을 거라면 나르예요.
라이즈보단.
그렇죠.
아르로 라인전.
크산테? 어? 이러면 이상혁이 아칼리 할만한데?
패치가 오래되다 보니까 구도가고요.
아칼리 지금 좋은데?
원래 크산테 쪽 이제는 크산테한테 킬각을 안 주는 법을 또 선수들이 의식 맞아요.
상대 좀 지키는 게 없어서 할만한데?
생각하기 나름 같아요.
네.
레넥톤 아니면 나르 이런 게 제일 무난하긴 합니다 지금.
오, 그래서 무난하지 않게 가겠다.
네.
아니지, 피오라가 맞지 이 사람들아.
기대하기 좋습니다.
나르를 하면은 우리 사이드가 빅토르는 경우에 따라서 사이드 안 될 수도 있는데 피오라는 사이드가 되잖아.
피오라. 이러면 라이즈를 좀 골라서 대치에서 힘을 밀리지 않겠다. 아니면 아칼리.
빅토르가 아니고 사이드 되는 챔프였으면
그래서 아칼리 고르기에 굉장히 적합한 밴 픽이긴 했고요.
자, 그리고 티원과 이에 맞서는 DRX 먼저 어떻게 보십니까?
나르가 괜찮을 수 있었겠지. 근데 난 아칼리를 하는 게 나았다고 보는데.
선들 부탁드립니다.
어? 부적? 미안한 말이지만 효과가 많이 좋아야 될 것 같은데?
DRX 됩니다. 지금 그것만 육 위 반대로 티원은 플레이오프 가면 못해서 이미 시작 세상이 있었는데 오늘 좋은 모습 보일 수 있을지 가겠습니다.
나 이제 얼굴 나와도 돼요?
첫 번째 세트입니다. 보시죠.
채팅창 조절이 이게 되게 야무지게 되네. 프릭샷 이거 좋다.
자, 뭐 지지난 경기였나요?
일단 미드는 서로 성장이고 bottom이 좀 매운데 바루스도 유성이고 원거리
우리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는 그런 운영을 보여줬던 페이커기도 한데요. 오늘은 어떨지.
적인 그냥 스킬 샷 싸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원거리여서 둘 다 푸시 안 했고, 아 그니까 leash 안 했고.
그렇죠. 일레벨은 그래도 바루스 카르마가 강합니다.
어?
네, 가본 적이 없는 남자입니다.
아 근데 이게 바루스 카르마가 강하다고
아, 근데 이게 또 이렇게 일 레벨 밀려버리면
벌써부터 왼쪽 오른쪽을 싹 피해서.
한 게 살짝,
아,
<laughs>
나는 이게 살짝 불편하다.
이게 이렇게 되면 또 좀 불편한데요.
알, 알, 아, 베릴, 반피.
그러니까 이게 미니언을 푸시하는 쪽에 스킬을 맞출 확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나는 캐틀럭스가 더 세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상황이 이렇게 돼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결국에 캐틀이 치속이어서 바루스랑 서로 그냥 평타 계속 때린다는 생각으로 일 렙에 스펠 다 쓰고 하면은 캐틀이 밀거든요.
요즘 그런 얘기가 있긴 해요. 아, 앞서 왔지만 원딜이 있다고 했을 때 그 원딜한테 왜 주냐. 어차피 또 이거 다 먹는. 근데 팀들 입장에서도 밴 픽 하다 보면 뭐 다 닫을 수 없상이 좀 나오긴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는 캐틀이 더 낫다고 생각하는데
그죠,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이해는 하는데
바루스가 일 렙에 캐틀 이기기가 쉽지가 않아.
예, 잘하는 분들이 충분히 구마유시.
예.
그렇죠. 아, 저는 그래서 다시 생각해봐도 제리벤이 굉장히 좋았던.
어, 세주아니가 bottom
아,
이게 또 불편하죠.
push로 기분 좋게 시작하네.
이게 또 정글 간의 매치업도 사실 바이가 좀 적극적으로 나갈 수 있는 매치업인데 bottom이 이렇게 밀리면 세주아니가 마음이 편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세주가 블루 들어간 게 애초에 설계된 거 같긴 해요.
아, 다를 수 있어요.
그렇죠. 근데 이게 또 빅토르도 밀고 있다 보니까
와, 캐틀 뼈방패 된 거 레전드네.
네.
성공 가능성.
계속 이거를 좀 움찔움찔하니까.
예, 어, 어 이거 예,
강타 싸움?
네.
예.
에, 슬쩍 강타 싸움.
어,
어, 그리고
아!
그 와중에 bottom?
전진을 한 번 했죠?
어, 이건 좋은데요?
전멸? 그리고 뭐, 어, 네, 세주가 먹었죠.
예.
뼈방패? 아, 근데 구마유시가 들었으니까 뭔가 이유는 있겠지만 난 별로 안 좋아 보이는데?
이거 오너는 뭐 원하는 대로 이제 가져갔고 아무튼 압박하고 있었습니다만 자, 킬의 의도는 뭐 다음에 통하게
근데 구마유시가 들었기 때문에 뼈방패 좋겠지 뭐.
대신에 이제 위쪽 바위게를 챙겨기 틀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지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결승전 막 이럴 때는 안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세주가 실제로 털 수 있고 라스칼 선수도 갱온척 좀 플레이를 해주면 제우스 선수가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어, 네.
와,
와.
야, 뭐 오던지 이게 하던지
제우스.
이거는 실제로 바이가
이런 느낌인데요?
와, 진짜 근데 그러니까 상태가 이렇게, 그러니까
와도 좀 애매하네요. 이게 각이 지금.
그래도 불러야 되는 건가요?
상태가 너무
예, 그래도
무빙 아직 있거든요.
좋아가지고 바이 와도
와긴 와야죠. 이게 여기서 안
예.
예.
풀어주면 라인전이 진짜 지옥으로 가서
예.
그래서
이거 오히려 바이가 죽겠는데?
유채화예요, 제우스.
응수가 지금 사 초 남았습니다.
예.
일단은 바이 주먹 빠질 때까지 드리블.
어? 바이 이러면
그 다음에
그리고
죽을 것 같은데?
침착하게.
어, 이거 뭐 싸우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응수 타이밍과 맞춰서 스택을 좀 피하긴 피했는데 야,
아, 응수가 일단 빗나갔어요.
이게
오!
어?
예.
제우스
아, 속박 걸렸고요.
어 그리고
번역에 번역에 번역에
잡았다.
일단 계속 때리면
번역에
와 T 원.
진짜 T 원. 아, 위에선 제우스가 어유 예.
뭐야?
부드럽게 무빙.
애초에 피오라가 그냥 그 상태를 많이 때려놨었기 때문에 저게 개무이 되는 상황.
top bottom 터졌는데?
그렇군요.
피오라가 그래서 유체화도 안 쓰고 천천히 드리블했어요.
오? 아,
편하게.
그렇죠.
생존기도 안 썼네, 이동기도. 아, 저는 예.
너무 침착하게 받아냈죠.
어, 근데 베란다 쪽 갔다 그냥 나왔어요.
근데
상대는 두 명인데.
아, 라인도 여기 멈춰놓고.
아, 네. 아, 좀 많이 불편해졌습니다, 상황.
아, 근데 빅토르랑 아칼리 서로 크는 게 누가 기분이 좋을지 모르겠어.
일단 그래도 디알엑스 헤르메스가 지금 value가 높은 상황에서 상대 미드
음, 네.
그냥 둘 다 비슷하게 기분 좋을 것 같은데.
페이커 상대로도 뭐 나와주길 바라고요. DRX 입장.
근데 이거 천룡이 지금 뭐, 뭐지?
플의 어떤 메이킹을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
용이? 아, 바람용. <laughs> 바람용이면 너무
어, 해야죠.
맞습니다.
맛없는데?
그 장면 또 퍼집니다.
제가 알기로 프로들이 가장
사고 나.
네, 보여주고 있고.
선호하는 용은 그거거든요. 마법공학? 스킬 가속에 공속 붙어 있어서.
이게 그 유체화 점멸 빅토르에 대해서는 원래 미드가 순간이동 있고 없고가 워낙 차이가 크니까
네.
그렇.
그래서 그만큼 라인 관리도 중요하고 어, 잘 성장하면서 그쪽 중심으로 이제 운영을 하는 거, 이거를 계속 봐야 되는데
와, 점화까지 걸면서. 어? 캐틀 궁 있어서 이거.
육 레벨 찍기 위해서 슬쩍 미니언 한번 먹어보려고 하고 있죠.
예.
네. 맞아 죽긴 했습니다만 오너 덕담의
네.
어,
어, 네.
체력이 세 칸.
캐틀 육 렙이라 이거 좋은데?
마지막 그 자리에서 갑니다.
어...
그렇습니다.
선체로 죽어요.
그때 베릴이 어떻게 아, 북배사슬.
어, 그래서 먼저, 먼저, 먼저.
어, 뒤에
아니 근데
앞으로?
강 나왔어요.
맞아요. 일단은 러브샷은 교환했고요.
어, 정말. 예, 교환. 자, 위쪽에서 제우스 이번에 안 됩니까?
그러면 top 쪽 이번에 피오라를 어떻게든 잡으려고
아, 위험하다.
거기서.
이게 마무리 데미지까지가 과연?
네. 아, 아 쫓아가다 막다를
유차?
아,
넣어서 타워.
어우.
애매한데요?
아, 저 그러면
아, 제우스 버텼고요.
아칼리가 도착
여
어?
아래서요?
아칼리 킬 먹는 거는 좀.
아칼리.
아!
그럼 이런 거?
DRX 타워 이게 죽지 않게 아, 버텼습니다.
아, 포탑이! 우와.
그냥 죽었으면 아칼리의 움직임도 좀 헛무빙이 될 뻔했는데 다행히 잡은 걸 바탕으로 추가적인
캐틀. 아, 근데 캐틀 플이 있긴 했는데 이게 럭스가 같은 선상에 있다가 플래시 쓴
예.
이득 챙겨갑니다.
거라
자, 내가 묶어놓게.
아, 아칼리의 킬은 또 의미가 있...
저럴 때 플 쓰기가 애매하긴 해.
top에서 피오라 못 잡은 건 진짜 아쉬웠을 것 같아요.
예.
어, 아, 아칼리 궁 있다.
어, 쳤어요?
베릴이 덕 덕분에
위험한데?
네.
펑펑.
한 번 더
근데 그런 와중에 럭스 점멸
그래서
위쪽에 찍!
없거든요.
달라붙으면서 어 데마시아?
데마시아!
갈 때 가더라도 데마시안 날렸어요.
아, 근데 이거 빅토르 위험한데?
그래서 교환을 성공시켰네요.
아, 근데 풀이 있다.
예. 어, 뒤쪽 오너 있습니다.
레드 아칼리라 좀 매섭습니다.
아, 근데 아칼리가 이거 킬을 주워먹는 게 조금 불안하다?
킬 숫자를 맞춰주고 있어요, 서로.
좀 힘들어야 됩니다. 이게 시간이 어중간하게 끌리면 미드 없이 싸우게
아칼리가 더 세요.
예.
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실제로 이러면 용을 빼야죠.
어, 그래서 뺍니까? 그렇고 때문에 빼, 뺀 거예요, 케이티원?
지금 아칼리가 힘이 좋긴 해서.
그래도 mana를 다시 좀 어느 정도 leveling을 통해서 채워왔거든요.
어, 이거 근데 잘못 싸우면 진짜 망하는데?
예. 자, 요거, 오너!
아칼리 지금 센
강타, 강타, 강타.
아,
타이밍이거든요?
네, 바로 바로
빨간 팀 없고요.
잘 빼야
서버.
바로 까먹었습니다.
됩니다.
어, 어, 이거 라스칼 좀 위험해요.
어, 자, 총국대! 위험해요.
와,
제우스!
아, 이 게임 터졌다.
이거 큰데요?
자, 탑, 탑적 솔킬이다!
이거 이러면 피오라 못 막는데?
아래쪽이 기분 나쁜 상황에서 위에서 호재가 나왔고 붙다는 거.
크산테 바이로 피오라 잡을 딜
맞습니다. 일 대 일에서 그냥
그리고 시파가 뜸.
절대 안 나올 텐데. 아, 근데 상대가 들어오는 조합이라 뼈방패 좋을 수도 있겠다.
티원 이 단독 일 위 상대로 나름 있습니다.
그렇죠. 바루스 같은 씨에스가 좀 모자라도 크게서 떨어지진 않으니까.
아칼리나 바이 들어왔을 때 어쨌든 백 딜 정도는 맞고 가니까.
네.
어, 우리도 티원 잡을 수 있다. 그런 자신.
어, 어, 맞았어요.
어, 지나가다가 아, 실드 해줬습니다만.
어, 그러면서 네, 네.
그래서 구마유시,
예.
<clears throat>
구마유시, 그라프스
다음, 다음 바루스,
아, 구마유시를 잡아, 구마유시를
안 돌아오는 게
다음 바루스.
어?
끌어!
네, 맞네요.
맞긴 맞고.
네, 잡았습니다.
야, 그런 와중에 상체, 상체,
어, 그럼 여기 한타도.
예.
상사.
네, 어, 일단 피오라 쪽, 피오라, 피오라 쪽, 피오라 쪽.
바이가 먼저 피오라를, 피오라를, 응, 피오라 응수.
빠졌고, 근데 역으로.
네.
와, 피오라 미쳤다.
아, 갈리가 와, 피오라의
와, 이러면은
와, 진짜 제우스다.
힘이 나와요. 자, 그리고 아, 그한테
진짜 그냥
사태 도망가야 돼요.
아, 그 그한테니까
야,
결국 아래쪽에서 디알엑스의 노림수.
어떡하지 피오라 저거?
그러니까
이 킬 남았어요.
아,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 챔피언 value가 캐틀이 물론 안 죽을 수 있으면 좋긴 한데
티원이 상체가 코어템이 하나씩 있었기 때문에 사실 전투력이 엄청났었거든요.
아, 그래서 그래서 상체 쪽 싸움은 달라.
한 두세 번 정도 죽어도 저게 유성의 poking 바루스라 어차피 캐틀이 힘이 더 세긴 하거든요.
나름 이렇게 또 어느 정도 상쇄가 됐습니다. 긍정적으로 티원 입장. 저 딜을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자, 시간상으로 이게 좀 넘겼습니다만 잡자.
아, 너무 안일하긴 했다 근데.
아마 위쪽을 전령쪽을 좀 보고 가다가 좀 허점을 당한 것 같죠,
어?
그렇죠.
구마유시.
예, 빠른 길을 가려다가 좀 안전한 길은 아니었나 봅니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좀 많이 아쉬운 실수이긴 해.
아, 살려고 전멸까지 썼었군요.
그러면 근데
어, 이 대 일?
둘이서 못 잡아.
이게 컨디션이 안 좋아서 와, 저는 이번 게임이 또다시 근데 top에 시간을 너무 많이 쓰는데 거기서 성과도 안 나오고 역으로 계속 당하니까
아, 이게 문제야. 그러니까 바이크 상태로 이 피오라 못 잡는 거 이게 진짜 문제야. 그러니까 둘이 붙어도 못 잡는 상황이 나온 거는 이게 그냥 방법이 없는데?
예.
그러니까 이게 심지어 오공이면 그래도 어떻게 피오라 견제
프로게임 기준은 저거 풀어줄 수가 없는데 그냥? poking 바루스여서 피오라 못 잡겠, 아예 못 잡겠는데?
으로 봐도 문제예요. 어차피 누군가 막아야 되니까 다
그렇죠.
어떡하냐? 근데 애초에 바루스가 이게 poking 바루스는 그냥 약간 한
과도한 투자가 된 디알엑스 안타깝죠. 이제 용도
더군다나 지금 원래 일반적으로 한타가 안 좋다는 표현을 쓰는데 상대적으로 봤을 때 피오라가 날뛰기 일단 아직까지는 한 타임이 좋으니까 크산테 아칼리 이 타임이 정말 세거든요.
칠, 팔 렙까지만 쓰지 그냥 너무 구린데? 챔프가? 이번 용 중요하거든요? 아, 근데 이거 절대 질 수가 없어.
용을 치거든요, 먼저.
피오라를 못 잡아 그냥.
바루스 궁은 없는데 상대도 세주 궁 없으니까
예. 자, 그러면 이 차
피오라 그냥 삼 대 일이라는 건데 이거 질 수가 없지.
교전 교전각을 한번 보면서
어
데마시아 빨간 팀 없고요.
일단 먹고요.
바이가 먹고 그리고 왔다
절대 안 져.
다음은
갔다 뒤에
한타가 한타가 바로 또 바이 들어갔고요.
어?
정면 돌파. 근데 뒤에
근데
예,
그리고 아칼리
피오라 뒤에 피오라
피오라 붙습니다.
뒤쪽 피오라 뒤쪽 피오라.
예 뒤에 피오라가 붙어가지고
아, 제우스.
아, 피오라 그냥 오 대 일인데?
왔다 갔다.
예.
아, 못
아 근데 이게
어 근데 왔다 갔다.
이겨 이거
밀려요.
와
아, 이거 제우스가
피오라 때문에.
지금 아니 지금 지금 제우스가
앞장서고 있어요. 네, 페이트도 맞다.
와 이게 제우스 제우스
제우스.
애초에 그냥 피오라 잡을 챔프가 없어.
진짜 오른이 아닌데 오른 같은 플레이.
그 사이드라 만약에 디알엑스가 역으로 저런 상황만 안 나왔어도 사실 오히려 아칼리가 더 비...
그러니까 폭행바루스를 할 거면 라인전에서 진짜 확실하게 이득을 봤어야 됐는데 그, 그게 된 것도 아니어가지고 그냥,
아.
상대 정글 턴을 그렇게 많이 뺐는데 어,
그냥 대충 티원이 이기는 것 같으면은.
어, 갈 때.
덮었고 이런 식으로 한번 빅터를 노려주는 플레이.
예, 어, 이거 집에 가는 거!
아, 이상혁,
아칼리 바이의 활동력.
예. 아, 빨리 상대 오기 전에 동료 오기 전에
그래서 그래서 잡았고요.
네, 이런 거는 할 수
끊었습니다.
이러면
예.
있는 T 원
첫
아
강등,
이겼고요.
좋은 플레이 나왔어요, drx.
이하혁,
그럼요. 자, 귀환이 딱 보고 그냥 바로 뛰어나갔습니다.
소하혁.
타워만 그래도 지키면 이기긴 하거든요.
근데 게임에 별로 크진 않아.
그러니까 충분했습니다.
그래도 빨리 죽어서 다행이다.
그래서 미드 날렸고 이제 용싸움 오는데
용, 용 합류라도 돼서.
있어요.
아, 요즘 너무 잘려요?
예, 이거 막 달려드는 거 아닙니까?
아, 내가 경기를 딱 한 경기만 못 봤는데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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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맞죠, 맞죠.
네, 배도는 거 중요하고
그게 브리온전이었던 것 같거든요? 그 경기에서도 잘렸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하면서
예,
내가 티원 경기 이번 시즌 그 경기 빼고
그렇죠. 순간적으로
과감하게
다 봤는데 그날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오! 따갔다 무빙 좋았죠 방금.
예,
선이 밀렸어요.
딱히해요?
예, 아,
가짜뉴스였어?
그래서 근데 이가
그러니까 약간 그거죠.
덧났어요. 제대로 덧났어요. 저
다른 건 잘하는데 딱 그런
처리의 ability가 계속 디알엑스의 숙제입니다.
예.
실수, 굳이 실수가 나온다면 그 정, 그런 거 나오는 거?
아, 이거 처리가 될지 몇 명을 투입해야 될지 너무
이게 중요한데요.
억까하려고 보는 건데 그 재미야.
아, 근데 DRX 챔피언 게 아니면 한 번에 터트리기가 어려워서.
그 재미로 보는 건데.
때도 역시 그런 미쳐 날뛴다 제우스가.
억까도 잘해야 억까가 나오는 거지. 못하면은 억까 나오지도 않아요.
지금 지금 쌍포 딜러진을 너무 잘 키고요. 이걸 바탕으로 용쪽 대치면 대.
그냥 까이는 거지. 즐겨.
거의 뭐 페이커의 뭐 텔 역할까지 그냥 스펠 하나 더 같습니다.
지금 들어온 것도 연계 피오라 뒤쪽 자리 잡았어요.
기타 대박이야. 그래도 내려 텔롬 텔롬이다.
피오라 뒤쪽 뒤쪽 일단은 그 상태에 합류.
지우출. 예.
어, 그래서 페이커 쪽, 페이커 페이커
그러면 본대 쪽 파이커
아, 페이커
페이커 잡고
잡았고요.
아니 뭐야, 근데
그다음
그다음 오너
빅토르가 죽었어?
위쪽으로
아, 근데 어차피
네.
오너를
피오라 오면 끝나.
어 이러면 싸움 잘했거든요
피오라 오면 다 도망가야 돼.
그쵸.
디알엑스도.
앞면 잠깐 본인들은 전투했죠.
이게
네, 그러면서 순간적으로 약간
예.
다른 챔프는
드리블하면서
네, 뒤로 빠지면
모르겠는데
네, 그
되겠고요.
피오라를 절대 못 잡아.
상태에서 한타때는 일단 활약하고 있고요. 제우스가 활약할 틈이 약간 안 나와요.
아, 근데 피오라 있을 때만 싸우면
아, 그럼요.
네,
좋은데.
그래서 현재 사 대 상황이 유지되고 있거든요.
네.
DRX.
어?
아 제우스 한번 잡고 싶은데 한번 잡고 싶은데 끝까지 치긴 좀 부담되고요.
제우스 한번, 제우스.
구마유시도 컨디션 좋으니까.
네.
어 그래도 디알엑스도 저력 나와요.
와, 뭐야. 잠깐만. 이거 피가 왜 이렇게 촘촘해? 왜 이렇게 촘촘해?
네. 뭐가 됐든 간에 티원도 약간 포지션이
여기서 오너를 못 잡은 건 좀 아쉬울 수 있겠지만
그리고 캐틀 과잉성장 들었나?
아, 예.
네, 힘.
근데 초반에 그 룬 떴을 때 못 봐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계속 그런 모습들이 드러나기도 했었고요. DRX.
근데 이제 문제는 디알엑스는 반대로 조금 더 시간이 가기 전에 아까 같은
아, 근데 피오라가 너무 잘 커서 아칼리 바이오도 못 잡겠는데?
아, 숫자를 좀 더
피오라
피오라 근데
투입하면
레이드 레이드가 십 분.
네
예.
피오라 레이드가 십 분.
아, 절대 못 잡아요.
그 상태까지 손들었습니다.
이게
네, 이번에 레이드 팝
그 상태까지 오면
더요.
레이드 팝 그 상태까지.
예, 델타.
잡을 만두?
그냥 레이드 팝 무빙
어,
일단 음포 못 쓰게
됐어요.
어,
막았어요.
자, 이걸 만약
팀원 포기했습니다.
딜이 나와 이게?
이거 잡으면 이거 예,
제우스 알았어요.
나는
레이드 팝.
제우스, 빠,
어, 데스가
어, 예.
제우스,
날뛰긴 하는데 그래도
어?
제우스.
그래도 이번에 잡자.
제가 아, 시간 끌고 있으면 미드 밀고 있어요. 티원은 미드 밀고 있어요.
어, 이번에 한번 어,
어?
전멸도 반응했고,
아니 아니
아니, 시간 건질한데요.
아, 이게
아니 지금 그래도 그래도 아니
예, 아, 네,
아,
와, 근데 크산테 너무
예,
제우스가
약해 진짜.
얼마나 있는데 시간 않아요.
쏘라 쏘라
와, 철처럼 먹었습니다.
잡긴 했어 그래도.
레이드 성공은 했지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상대 제일 잘 큰 피오라가 없으니까 좀 과감하게 한번 순간이동까지 활용하고
너네 욕 먹어? 그럼 우리 이거 친다. 네, 버스트 하면 어떡할래? 피오라 아직 십 초.
십 초.
네.
일단 순간이동은 있습니다.
그러면 예, 십 초면 이거 한번 덤벼 아 아닌가요?
피오라가 순간이동은 있어서 근데 그 안에 해결해야 돼요.
티원
그 안에
그러면 강타 싸움?
예, 지금 오너가 오너가 달리 싸움을
그 안에 일단 페이커 페이커부터
페이커가 포지션이
네, 페이커
잡혔고요.
네.
이게 그런 다음
일단 빅퍼 예, 일단
이거는 빅토르는 살기 어렵고요.
근데 이게 피오라 도착
피오라가 막
다시 왔어요.
피오라 도착
네.
네,
그래서 이게 스킬이 디알엑스도 좀 이것저것 빠져가지고 어 다시 왼쪽 오른쪽
그러면 일단
예, 자 베릴은
왼쪽 오른쪽. 네.
카르마는 살기 힘들고요.
어차피 죽었고요.
에. 결국 피오라라는 저 최종 보스가 오기 전에 디알엑스도 이득 보고 싶었던 건데
근데 빅토르가 좀 이상혁이가 좀
이거 대진
근데 이거는 좀 더 봐야 돼.
많이 죽긴 한다.
이게 바이가 어쨌든 있어서 이게 강타 싸움까지 가는 건 티원도 변수인데요.
슬슬 쉴드 불간데? 이상혁?
그렇죠. 저 페이커도 없는 상태입니다.
네.
아, 끌어들여 와, 와, 디알엑스 와 이건가요?
힘 너무 빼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뒤에 바이 있거든요,
고민을 좀 하죠.
예.
어쨌든.
네, 바이가 지금 점멸은 없지만 Q로 넘어갈 수 있어요.
네.
크로코의 강타력도 예.
티원도 리스크 있어요. 티원도 리스크 있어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상대가 시야가
일단
자자자자 아, 아닌가 아닌가
네.
케이틀린으로 두루크 쳐보는데
아닌가 보다 싸우지만 네,
아, 근데
싸우나요?
너무 예.
피오라가 아칼리 궁도 없어서
네, 그리고 바로 쪽은
그리고 페이트 페이트
죽일 방법이 없는데 그냥?
위험한데. 와,
야,
그냥 지금 drx 남아있는 인원
이러면은 여기서 드리블이 다시 나올 수밖에
그렇죠.
스킬
없었고요.
근데 제우스 칼 보고 나올 수 있나요?
진짜 다 맞춰도 못 잡을 딜인데?
제우스 칼 보고 부패사들 피했고요.
제우스가 막고 있어요. 제우스가 막고 있어요. 아니 진짜
와, 제우스!
다 맞히는 건 당연히 불가능하고요.
데마시아!
여기서 일종의 주, 결국 디알엑스가 시 앞으로 빨려 들어올 수밖에
진짜 이 소혁이다.
맞습니다.
없었죠.
숨이 막히니까요.
너무 깊어. 뭐 조냐.
일단은 피오라가 살기 전에 이런 식으로 과감하게 걸어준 플레이는 굉장히 좋았는데 과정에서 이 페이트의 진입을 잘 받아냈고요.
아, 근데 조냐를 빠르게 썼으면 좀 괜찮은 플레이가 나올 법도 했는데 뭔가 예측하지 못한 씨씨를 맞았나?
그렇죠. 그리고 아까 그 한 번 잡기도 어려운 피오라였기 때문에 당연히 또 스킬 빠져있는 상태에서 피오라를 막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네.
물론이죠.
주요 딜러인 페이커를 잡기는 했습니다만 말씀하신 대로 제우스를 막지 못하면 결국 한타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니, 궁 더블유만 깔고 죽으면 된다는 조금
여기서 티원이 잘한 건 상대가 시야가 없잖아요. 어차피.
<laughs> 그건 조금 아쉬운데요.
그러니까 계속 여기서 드리블을 해요.
나오게 유혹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상태가 체크하기 위해서 앞으로 갈 수밖에 없고 잡았는데 바이도 들어갔는데 바로 체력이 많아요.
아, 물론 빅토르가 이렇게 죽어도 너무 유리해서 괜찮긴 한데 그건 너무
네. 어 그러면 이거 안 되는데.
나가야죠, 그러면.
억바 아니야? 억바?
그리고 다시 피오라.
네.
억바
네. 그러니까 못 가죠.
그렇습니다.
에반데?
스킬까지 피우는데요, 피오라가.
어, 그렇게 억바해주면은 버릇 나빠진다고 이상해요.
이렇게 해서, 어, 이거 대각타워 공격, 공격 중이었어요?
이게 대치 구도로 가게 되면 바론 버프 타이밍에 티원을 막기가 좀 어렵거든요.
못한 건 못했다고 해줘야 얘도 긴장하지.
그래서
어.
너무 억바하면 안 돼요.
뒤를 한번 쳐보나요?
예.
옆구리 억제시키려는 상황.
오, 위치가 이거 뭐 어떻게 되는 거죠?
어? 바이가 매복을 하겠다?
예.
일단 바이 위치가 잡혀있긴 한데
삼 대 이인데? 아, 삼 대 이가 대맛이야?
근데 아니 근데
그 상태가 이렇게 죽어버리면 어떡합니까?
아, 근데 솔직히 이번 판 뭐 티원 다른
아니 뭐 그냥 내성이 없단 얘기입니다 이제는.
아, 그러니까 얘
선수들도 잘하긴
네.
뭐 누구도
했는데 그러니까 뭐 근데 너무 그냥 게임 편하다 피오라 때문에.
어 결국에
그냥 피오라 한 명 때문에 게임 이겼는데.
얘 뭐 알턴 이름 뭐 옆으로 누구 자랑이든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진짜 골칫거립니다
네.
막아, 막아볼 힘이 부패
끝까지. 아, 페이커 아파요.
아,
빠졌고요.
아, 넥선 누가 쳐도 예, 경기 끝났습니다.
진짜 저항이 안 돼요. 체제!
너무 편하네.
와, 이거는 티원입니다.
피오지 확정.
거듭 말씀드렸던 엄청난 슈퍼 top carry가 나왔다.
고생하셨습니다. 이거 티원 이 경기, 삼 경기 잘 보시고요. 저는 에프엠 준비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일반적으로 상체.